듬뿍 듬뿍 듬뿍. 썰어도 한 세네 겹은 나올 것 같은 이 참치회를 지금 썰... 아이씨.
안녕하세요, 사장님. 그럼 저밖에 없죠, 오늘은. 벌써 계세요, 설마?
지금, 지금 시간은 없죠.
아, 지금 없죠. 아, 제가 이거를 처음 마시는 술인데 궁금해서 좀 공부를 하고 왔는데 이게 술이 너무 맛있어서 남자들이 여자는 거들떠도 안 보고 계속 술만 마신다고 해서 여자의 눈물이라고 불리는 술이래요. 그래서 얘기를 들으니까 더 궁금한 거야. 아, 빈속에.
어, 나야. 어. 안 할게.
짠.
혹시 오늘 저기 해삼해장 드시죠?
어, 드셔.
네, 아, 맛있다. 어, 되게 달달하고 엄청 맛있다.
그 아까는 완샷 하세요?
고노와다. 그리고 고노와다인데 쌉싸래하고 맛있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음. 완전 바다. 완전 바다. 야, 참치 오랜만에 먹어서 너무 기대된다. 음. 너무 쫄깃하다. 짠.
네, 볼살.
아, 이거 너무 좋아. 이거 약간 소고기 같은 거죠, 사장님?
예.
지난번에 먹을 때도 엄청 오기 전에 다시 한번 복습하고 왔어요. 지난번 영상을 <laughs> 보면서 모양이랑 이런 거 살짝 복습하고 왔는데 그때는 키다리 아니라 요거 다 요거 밑에 메뉴라서 살짝 다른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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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한 입에 넣는 내 삶. <laughs> 성공한 삶. 음. 볼살.
음. 너무 쫄깃쫄깃해요. 술이, 술을 더 마셔야 되는데 지금 무서워서 정말 아껴 먹고 있어요. 기름인데 되게 꼬독꼬독한 그 식감 있는 거 그거죠, 사장님.
네.
와. 근데 지방인데 그때 기름기가 좀 되게 없었던 것 같아서 되게 꼬독꼬독하게, 그쵸?
네, 그거는 없어요. 네. 떡심 같은 쫀쫀함이 있어요.
음, 음. 너무 좋아요.
근데 얘는 기름이 많아요.
음, 얘는 기름이 많고.
네, 순수한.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얘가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제 그거에, 그쵸?
지금 드시는 거는 이제 순수한 혼마 기름이에요.
아, 혼마 기름.
아무것도 섞이지 않아요.
음. 이건 아무것도 섞이지 않는 혼마 기름. 음.
기름이 막 배어 나오죠.
음. 근데 기름 좋긴 한데 얘도 식감이 되게 좋아가지고 제가 딱 이런 거, 어, 꼬독한 거 너무 좋아요.
네. 네, 꼬독꼬독 식감이 좋아요.
기름장만 묻혀서. 음. 아, 줘봐. <clears throat> 저 원래 참치집 가면은 김을 되게 많이 먹거든요. 한 다섯 봉, 여섯 봉까지 먹는데 여기에서는 한 번도 김을 먹은 적이 없는 거예요. 뭔가 죄스러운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김에 싸먹으면 뭔가 죄 짓는 느낌인 것 같아서 한 번도 김을 싸먹은 적이 없는데 김 없어도 진짜 많이 먹게 되는 것 같아요. 보통 참치집 가면 한 한 판 정도면은 그 다음엔 잘 못 먹거든요. 초밥. 어. 제가 너무 빨리 먹는 건 아니죠?
아니.
아니죠.
네.
<laughs> 뭔가 너무 계속 먹는 것 같아서 너무 거신들린 듯이 먹는 것 같아가지고.
아유.
사람 기억하시잖아요. 저 맨날 제정신에 맨날 못 가는 거 아시잖아요. <laughs> 근데 진짜 맛있긴 맛있어요. 사케도.
네, 맛있어요.
네, 맛있더라고요 지금. 어.
목 넘김도 좋고요.
진짜 부드러운 것 같아요.
네.
와, 짠. 아, 진짜 이런 술도 먹어보고.
음, 간장 찍지 마세요.
아, 감사합니다. 찍지 마요?
네, 그냥 드세요.
아, 자, 일단 얘 먼저 깍둑.
기름기 없죠? 엄청 담백. 안에는 뭐 들어있는 거예요, 사장님?
주돌.
아, 주도면 참치죠? 어.
참치내장.
아, 아, 참치 내장 들어있는 거. 밥 너무 좋아. <laughs> 아, 좋다. 두 개 중에서 요거를 먼저 먹으라고 하셨어요. 음. 근데 이제 한번 와서 드시면 정말 다, 특히 참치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많이 좋아하시죠.
짠. 음. 아, 여기는 제가 예전에 구독자 백 분 됐을 때 저 혼자 기념한다고 왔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그때 찍었던 영상을 여기 오기 전에 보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참치를 잘 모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내어주시는 게 어떤 건지 조금은 알 것 같은 그런 느낌? 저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뭐 이렇게 대접받는 것 같잖아요.
네.
하나씩 딱딱 넣어주신 것 오마카세 느낌처럼 되게 대접받는 것 같고 하니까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아요.
그리고 엄청 비싸지도 않아요. 딴 데 가면은 예. 이상하게 여기는 김을 안 싸먹게 돼요.
우리 지금 김 필요 없어.
예. 어, 이상하게 그렇더라고요. 제가 리뷰를 했는데 지난번 영상에는 이미 요거를 먹을 때는 만취가 되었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아직 말짱합니다, 제가. <laughs>
구독자 십만까지 가셔야죠.
아, 아니 기다리세요. 아, 너무 많이 남았네. 안 돼. 정신 차려. 술을 소진해야지. 짠.
조금은 게 잘 나와.
아, 너무 너무 그거 얘가 되게 되게 많대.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한번 얹었어. 음.
그
음. 이게 식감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또 씹을 때도 고소하고 기름이 많지가 않아서. 음, 기름진 거 먹었으니 한 잔 가야죠. 짠.
아니 지금 먹은 지 한 시간이 됐는데 마이크를 이제 찬 거예요. 슬프다. 좋다. 예, 마이크 착용 기념 한 잔. 짠. 요거 기름, 요거. 아, 요건 식감이 너무 좋아서 기름기는 확 도는데 또 식감은 되게 꾸덕해서 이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게.
이게 이게 전에
음.
못 봤잖아요.
제가 지난번 영상을 보니까 이거를 미친 듯이 먹더라고요. <laughs> 취해가지고. 근데 오늘은 덜 먹는 걸 보니까 좀 덜 취한 거지. 미나리 향 너무 좋고, 그리고 아직 반이 남았는데 취하면 안 되잖아요, 그쵸? 음. 짠. 오늘 버스를 타고 오는데 애주녀님이냐고 인사를 하신 분이 계셨거든요. 와, 너무 신기한 거예요. 아, 나 진짜 인생 잘 살아야 되겠구나. 까딱하다 보면 골로 갈 수 있겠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죠, 제가. 그죠. 음.
언어 말 잘하니까.
제가,
아니, 원덕한 몇이에요?
제가 여관에서는 일요일에 술 안 마시거든요. 근데 오늘은 진짜 완전히 작정을 하고 온 거죠. 그래서 여기 다행히 이제 사모님 제가 번호를 알아가지고 연락을 미리 했어요. 저 오늘 가서 이거 이거 먹을 거예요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왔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촬영이 되더라고. 그리고 오픈하자마자 오니까 이제 손님이 안 계셔가지고 사장님께 죄송하지만 저는 굉장히 여유롭게 이제 좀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 그쵸? 짠. 이게 도수가 몇 도야?
그래서 눈물을 흘립니다.
그쵸? 맛있어서 그런가? 몇 도야 이게? 십육 도인가?
네.
십육 도예요?
네, 십육 도.
십육 도면 사실 소주랑 비슷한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소주는 먹은 다음에 칵 하는데 없어. 하, 진짜 남자랑 한번 오자. 진짜 남자랑 한번 오자 나. 아유 진짜 뭐하니. 혼자 와서 마시지 말고 남자랑 한번 오자. 아 그래서 오늘 막 찾아보다 보니까 여자의 눈물도 있는데 어떤 분이 막 되게 위트 있게 댓글 달아주셨는데 술집 가면 너무 비싸서 남자의 눈물이죠. <laughs> 짠. 음. 음. 어머, 잊고 있었다. 메로골 주셨어요. 아 진짜 아까 받아놓고 잊고 있었어. 자체 무빙.
난 단체 문자 보는 걸
무조건이지. 이 기름지는 고소하. 똑같이 기름지지만 참치가 살짝 물릴 땐 요런 또 메로구이가 진짜 하, 끝나지. 맛있어, 맛있어.
크죠?
엄청 커요, 사장님. 아니요.
먹을 수 있어요?
아니요. 조금만.
여기 다 서비스 드리려고.
I'll try. 도전! 아, 진짜 두꺼워. 진짜 뻥 아니고 정말 제 얼, 제 눈만, 코만, 아니 뭐 이러는데 엄청 두껍고 한데 듬뿍 듬뿍 듬뿍. 맞나? 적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장님 죄송합니다. 음. 씹을 때마다 나오는 기름이 와. 아니 이게 어마무시한데 제가 아까 전에 먹다가 코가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다시 조금 예쁘게 해보려고. <clears throat> 잠깐만요. 뭐 예쁠지 안 예쁠지는 내가 판단하는 거 아니니까. 아니 어쨌든 이게 지금 한 썰어도 한 세네 겹은 나올 것 같은 이 참치회를 지금 서, 아이씨. 서비스를 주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먹을 건데 마지막 하고 기름장에 톡 할게요. 톡. 짠.
와, 지금 제가 이걸 똑같은 걸 지금 두 점을 먹었거든요. 근데 이게 기름기가 많은데 기름기가 문제가 아니라 식감 때문에 기름기가 용서가 돼. 전 그래요. 와. 그래서 이게 조금 더 땡기는 맛이다. 짠! 오늘이 최고 멀쩡하게 나가는 것 같아요. 술이 좋아 그런가? 짠! 이건 약간 참치 간장조림 같은 느낌인데 너무 맛있는데?
이걸 드셔야지.
마지막.
개운하세요.
저희 또 탄수화물 여름이니까 몸이, 아 진짜 어떡하지? 저도 요즘 여름이라서 모밀이 엄청 땡겼거든요. 마지막은 면이지. 모든 음식의 마지막은 면, 면. 일단 요거 마지막 아닌가? 마지막인가? 아, 막자, 막자. 막장이지만 아까우니까 두 번에 나눠 마실게요. 짠. 아, 모밀, 모밀, 모밀. 마지막. 짠.
그걸 미치네.
아, 진짜 오늘 제가 언제 이런 술을 먹어보겠어요. 진짜. 소피아로리님 너무너무 잘 마셨습니다.